건강관리가 항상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일상에서 운동 목표를 세우고 지키기도 힘들고 체중관리나 수면 패턴까지 신경 쓰다 보면 스트레스가 쌓이기만 합니다. 매일 달라지는 체중과 피로감은 관리의 어려움을 더욱 느끼게 하죠. 그런 고민이 쌓이면 점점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더 나은 관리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성전자 갤럭시워치8 LTE 스마트워치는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완벽한 솔루션이에요. 사용자가 운동을 할 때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운동 목표에 맞춰 효과적인 코칭을 해줍니다. 무엇보다 수면분석 기능 덕분에 내가 잠을 충분히 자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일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이 시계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로 쉽게 조작할 수 있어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일상에서의 건강관리가 훨씬 쉬워졌어요. 이 제품은 현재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재구매율이 높아 믿을 수 있는 제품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후기를 살펴보니 많은 분들이 일상 속에서 이 시계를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겪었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높은 만족도를 가진 제품을 사용하지 않고 지나치기엔 아쉬운 선택이 될 거예요. 평소 건강관리에 힘들어하셨던 분이라면 삼성전자 갤럭시워치8 LTE 스마트워치를 통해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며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